안녕? 나는 소녀 마법사 루미아야. 오늘은 눈으로 볼 수 없는 세상을 보여주는 특별한 마법 도구 엠알아이의 비밀을 알려줄게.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많아. 그래서 사람들은 특별한 도구들을 만들어냈지. 아주 작은 세포는 현미경, 몸속은 엑스선, 바이러스는 전자현미경으로 보듯이 말이야. 이제 훨씬 더 놀라운 마법 도구가 등장했어. 바로 엠알아이, 자기공명 영상장치야. 이 도구를 만든 폴 로터바와 피터 맨스필드는 이천삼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단다. 왜냐고? 눈으로 볼 수 없던 몸속 세계를 선명하게 그림처럼 보여주는 마법을 현실로 만들었으니까. 다른 검사들, 예를 들어 엑스선이나 씨티, 초음파는 몸속으로 에너지를 쏘아 영상을 만들어. 하지만 엠알아이는 자석의 힘과 고주파를 써서 몸속을 촬영해 인체에 해롭지 않고 영상의 정밀도도 아주 뛰어나지. 그럼 엠알아이의 마법 원리를 살짝 들여다볼까? 우리 몸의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고 물은 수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어. 수소의 양성자는 스스로 돌면서 아주 작은 자석처럼 행동해. 계속 회전하며 미세한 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엠알아이가 강력한 자기장을 몸에 걸면 몸속의 수소 원자핵들이 자기장을 따라 일렬로 정렬돼. 검사할 때 들어가는 둥근 터널이 바로 자기장을 만드는 마법 통로야. 몸에 두르는 코일 장치는 고주파를 보내고 되돌아오는 신호를 잡아내는 역할을 해. 촬영이 시작되면 수소 원자핵들이 돌다가 고주파가 멈추면 원래대로 돌아가며 흡수했던 에너지를 방출하지. 바로 그 신호가 엠알아이 영상의 재료가 되는 거야. 인체의 각 조직은 물의 양이 달라. 이 차이를 컴퓨터가 흑백명암 값으로 바꾸면 내부 모습이 사진처럼 나타나. 엠알아이는 이 신호들을 행렬과 푸리에 변환이라는 수학 공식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내. 행렬은 신호 세기를 기록하고 푸리에 변환은 숫자 정보를 그림으로 바꿔. 숫자들로 그려진 그림을 선명한 영상으로 펼치는 것과 같아. 엠알아이는 근육, 인대, 뇌 같은 말랑한 조직을 정밀하게 구분할 수 있고 방사선 노출이 없어 안전하며 해상도도 뛰어나지. 단점이라면 조금 비싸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 하지만 우리 몸의 비밀을 이렇게 아름답게 보여주는 도구라면 충분히 가치 있지 않을까?